본인들 생각 한 번씩 말씀 좀 해주세요. 나는 밝힘증? 밝힘증이 아니면 이거 해갖고 19를 보고 싶은 거야. 이거 19 보고 싶은 거네. <laughs> 이거 지금 이거 19 보고 싶은 거네. 19 걸어야 되나? 이거 19 게임 아닌데? 일단은 내가 볼 땐 이게 답이야. 이거 일로 와야 되는데 이거 지금 선택이 안 돼. 이 물음표는 지금 안 돼. 내가 볼 땐 몇 번 죽어야 되나 봐. 이거 선택하려면 몇 번 죽어야 돼. 나 물음표 선택하고 싶거든, 물음표? 근데 선택이 안 될 거야. 한번 눌러볼게요, 물음표. 안 돼요. 이 중에 이제 1번부터 4번 중에 하나인데, 밝힘증? 밝힘증? 모름 3번? 다 밝힘증이네? 오케이, 밝힘증 갑니다. 어, 정답이야! 야, 정답이야!